세월이 쏜살같이 흘러갑니다. 떠나가는 봄날이 더욱 찬란합니다. 사월의 마지막 휴일, 마드리드에서 과달라하라로 여행을 떠납니다. 마드리드에서 불과 사십 킬로미터, 저 멀리 마드리드의 높은 눈 덮인 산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떠나가는 봄, 봄꽃들이 환하게 피었습니다. 마드리드에서 불과 삼십 분, 푸르름이 가득한 전원 풍경이 펼쳐집니다. 투명하고 맑은 날 자연을 즐기는 이들이 오토바이로, 자전거로 길을 떠납니다. 하얀색 하라꽃은 영어로는 바위에 핀 장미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일월부터 피기 시작한 하라꽃이 지금 절정입니다. 고온지대에 자라는 밀도 그새 실하게 잎이 올라왔습니다. 봄, 푸르게 빛나는 봄이 그렇게 지나갑니다. 세월이 흘러갈수록 매년 맞이하는 봄이 더욱 반갑습니다. 유채꽃 가득한 들판에 봄이 빠르게 달려갑니다. 오월 중순이면 스페인의 중부 지역은 벌써 여름입니다. 들판 저 멀리 아스라이 멀어지는 봄이 더욱 찬란합니다. 인생의 황혼기는 언제부터 시작되는 것일까? 사십 대 혹은 육십 대, 답이 없습니다. 미리암은 애써 답을 찾지 않습니다. 천백오십 미터 고원 지역의 작은 마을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따마혼 마을입니다.
예전에 마을 주위에 커다란 호수가 있었습니다. 마을의 이름은 호수의 이름을 따라 지었습니다. 조용한 마을 저 멀리 마을을 지키는 성당이 보입니다. 오늘은 사월 이십칠일 일요일, 외지에 나가 살던 마을 사람들이 고향 마을을 찾아왔나 봅니다. 인구 백오십사 명의 작은 마을, 휴일에는 그래도 조금은 활기가 느껴집니다. 푸른 하늘을 배경으로 성당이 당당합니다. 성당은 십이 세기경 로마네스크 양식으로 지어졌습니다. 십육 세기에는 르네상스 양식이 추가되었습니다. 성당으로 올라가는 계단에 빨간 개양귀비꽃이 예쁘게 피었습니다. 미리암은 장엄하고 웅장한 로마네스크 양식을 좋아합니다. 햇살 눈부신 날에 바이크족들이 신이 났습니다. 가진 것 많지 않아도 삶을 즐기는 스페인 사람들. 그들에게 행복은 분명하고 선명합니다. 성당 내부로 발길을 옮깁니다. 당당한 외관에 비해 내부는 생각보다 소박합니다. 특이한 벽화가 눈길을 끕니다. 뱀과 신부 그리고 성모 마리아. 전해오는 이야기입니다. 오래전 마을의 신부는 길을 떠났습니다. 길을 가던 중에 신부는 커다란 뱀으로부터 공격을 받고 그만 기절해 쓰러졌습니다. 그 순간 신부는 성모 마리아께 간절히 간구했습니다. 신부는 성모 마리아의 도움으로 큰 뱀을 물리치고 무사히 마을로 돌아왔습니다. 스페인에서도 전설에는 의뢰 뱀이 빠지지 않나 봅니다.
신록이 아름다운 길을 차들이 돌아나갑니다. 작년도 마을의 거주 인구는 백오십사 명이었습니다. 그러나 백여 년 전 마을의 인구는 육백 명이 넘었고 마을의 초등학교는 오십 명이 넘는 아동들이 공부를 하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떠나가면 돌아오지 않는 시골 마을들. 마을이 조용합니다. 여행객들만이 조용히 마을의 골목길을 산책합니다. 사람들이 떠나간 집에 제비들이 둥지를 틀었습니다. 얼핏 보아도 백여 개는 됨직한 제비 둥지들. 흥부가 관심을 가질 만한 제비 둥지들이 하나가득 달려 있습니다. 텅 빈 골목길, 민박호텔 간판이 붙어 있습니다. 빈집이 늘어나고 제비와 관광객이 그 공간을 채웁니다. 맑은 하늘 아래 오토바이들이 줄을 지어 달려나갑니다. 담아온 마을을 떠나 이 킬로미터 떨어진 작은 수도원을 찾아갑니다. 젊은 신부가 성모 마리아의 도움으로 뱀을 퇴치한 자리에 세워진 수도원입니다. 수도원 가는 길 들판이 곱습니다. 물은 석회암 지형을 물과 바람이 지나가면서 기기묘묘한 모양을 만들어냈습니다. 스페인 중부 지역에서는 어렵지 않게 만나는 풍경입니다. 얼마나 오랜 세월이 지나야 이런 풍경이 만들어지는 것일까. 뱀을 퇴치한 자리에 세운 수도원을 지나갑니다. 사람들은 이곳에 차를 놓고 근처의 오솔길을 따라 자연을 즐깁니다.
봄은 부드럽고 환하게 다가옵니다. 매년 찾아오는 봄날이 이제는 예사롭지 않습니다. 한 해 한 해 봄날은 더욱 찬란하게 빛이 납니다. 스페인에서 만나는 은퇴 생활. 환한 빛이 들판을 가득 채웁니다. 봄날은 더욱 찬란하고 모든 빛은 더욱더 황홀합니다. 미리암은 유채꽃 노란 들판을 흐르는 강물처럼 서서히 달려나갑니다. 인생의 황혼, 시작은 있지만 그 끝은 오래도록 이어집니다.
But if you don't wanna tell me now, I guess I'll never know. But if you don't wanna tell me now, I guess I'll never know. I never really know what's going on. Look at me sometimes like all you want to do is run. Hear me out, hear me out. It's all the things you never show. There are the